5시 반 출발입니다. 5시 25분이고요. 아직도 깜깜하네요, 밖은. 오늘 산은 계속 능선을 타고 올라가야 돼요. 그래야 힘들더라도 빨리 가고 또 빨리 갔다가 빨리 내려옵니다. 왜 그러냐면 아주 깊숙이까지 들어가는 데거든요. 제일 막창에 들어가야 두고 왔던 차가버섯이 있어요. 그 상태도 한번 보려고 일찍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노로입니다. 지금 산에 올라왔고요. 지금 올라가는 중입니다. 앞으로 한 3시간 더 능선을 타고 올라가야 되고요. 아마 이 산에서 끝까지 제일 깊숙한 곳까지 한번 올라갈 겁니다. 그곳에 예전에 두고 왔던 차가버섯이 있는데 그 차가버섯도 보고 주변에 박달상황버섯과 분비상황버섯 또는 뭐 소나무 잔나비가 많아요. 입이 얼어서 말이 잘 안 나오네요. 바람까지 불어서 춥습니다. 그래도 이제 서서히 땀이 나기 시작하고요. 자, 일단 한번 빨리 올라갔다 내려오도록 하겠습니다. 좀 이따 뵙겠습니다. 낙엽이 많이 쌓여서요. 지금 꼭 눈속에 빠지면서 걷는 기분이네요. 지금 이제 산속에 높이 올라가면 분명 많은 눈이 쌓여 있을 겁니다. 온통 산밖에 없어요. 주변은 온통 산밖에 없고요. 해도 떠오르네요. 저 위에 붉은 해가 떠오르고요. 저기 달린 겨우살이는 저 한 배낭이네, 한 배낭. 바람 너무 부는데? 이런 날 진짜 조심해야 돼요. 바람 많이 부는 날 체감 온도가 뚝뚝 떨어져요. 특히 이 보온에 신경 많이 써야 돼요. 잠깐 장갑 벗으면요 손이 콱콱 얼어버려요. 이 고사는. 전 지금 입이 얼었습니다. 자작나무들이 지금 나와요. 이렇게 보이고 있는데 전 지금 여기가 아니라 저기 보이는 저쪽으로 더 넘어가야 돼요. 눈이 많이 쌓여있네요, 저 꼭대기에는.
아, 이거 바람이 너무 강력한데요. 정신을 못 차리겠습니다. 저 위에 막영 참나무들이 부러지고요. 이거 보세요. 이곳 산에는 이렇게 병꽃 상황버섯들이 있네요. 병꽃 상황버섯이 있는데 아직 어려요. 아, 바람 너무 강한데요. 저 아래 붉은, 저렇게 붉은 마가목들도 많이 얼어서 달려있네요. 병꽃이 좀 있어요. 이거 보세요. 병꽃 상황버섯들이 자라고 있네요. 어디 한번 따볼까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거 부러졌네, 이거. <laughs> 병꽃은 작아요. 아, 이거 봐요. 아, 병꽃 상황버섯들은 작아요. 여기 보시면은 병꽃 상황버섯들이 있네요. 네, 이렇게 자라고 있고요. 요 아래쪽에도 보면 나이 먹은 병꽃 상황버섯들이 이렇게 있어요. 시커멓죠? 요 아래도 있고. 한번 밑에서 볼게요, 한번. 이게 병꽃 상황버섯들입니다. 병꽃 상황버섯들이 이렇게 자라고 있어요. 요 아래서부터 저기까지 이렇게들 자라고 있네요. 병꽃 상황들은 계속 보이네요. 지금 아, 이거 뭐 딸 수도 없는데 계속 보여요. 괜찮은 걸로 골라서 조금씩 따가면서 갈게요. 병꽃 상황들이 보여요. 그래서 크지는 않아요. 크지는 않은데 아, 많이 보이네요. 보이기는. 이런 병꽃 상황버섯은 따고 가야 되겠네요. 따면서 가야 되겠어요. 그냥 지나가는데 좀 괜찮은 것들이 계속 보여요. 이 병꽃 상황버섯은 그래도 좀 괜찮네요. 이건 괜찮고, 예. 이건 좀 괜찮고, 위에 지금 조그맣게 나오고, 한번 따볼게요. 이거 보세요. 이 정도면 괜찮아요. 아, 병꽃들은 이렇게 계속 자라네요. 자라고 있고요. 근데 병꽃 상황버섯을 지금 보러 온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여기는 벗어나겠습니다. 빨리.
이야, 바람은 끊임없이 부네요. 여기는 아직도 응달이라 아직도 어둡고 추워요. 추운 곳입니다. 매섭습니다, 오늘 날씨. 아, 바람 부는 거 봐요. 황철나무에 자라는 잔나비 버섯들이네요. 이렇게 잔나비 버섯들은 자라고 있습니다. 제가 2017년도에 여기 와서 상황버섯들을 봤어요. 차가버섯이고 박달상황버섯이고 말굽버섯이고 이런 버섯들을 보고 다녔어요. 근데 지금 계속 오다 보니까 나무를 자른 지가 오래되고 한 3, 4년 된 정도, 한 3, 4년 전에 자른 나무들도 있고 그래요. 근데 여기 사람들이 계속 다녔어요. 다녔는데 불안불안해요. 이런 나무 잘린 걸 보면은요. 한번 더 계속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잔나비 버섯 보세요. 이 잔나비 버섯은 상태가 다 됐고요. 죽어가는 거고 위에 자라나네요. 그리고 여기 황철 상황도 이렇게 자라고 있어요. 황철 상황 버섯도 자라고 있고, 어디 보자. 이 녀석은 뭐가 달린 게 있나 볼까요? 여기서 뭐 달릴 것도 없네요. 너무 오래돼서. 눈보라. 눈을 못 뜨겠네요. 눈보라. 아이고. 이 능선 올라가는데 바람에 눈이 날려가지고요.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아이고, 아직도 멀었네.
아직도 멀었어요. 저쪽에 하얗게 눈이 쌓인 저곳으로 가야 되는데, 이제 요쪽 저 앞에 능선만 올라가면 돼요. 거기서 이제 능선 타고 계속 올라가요. 또 눈 위로 이렇게 바쁘게 쥐가 다녔네요. 네, 먹이 활동을 하려고 다녔고요. 겨울 산행 정말 조심하셔야 돼요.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절대로 면으로 된 옷은 입으면 안 돼요. 기름속 옷을 입고 겨울 산행은요. 그리고 더우면 계속 벗으세요. 땀 한 방울이라도 안 돼요. 저체온증 온다고요. 예, 바람 확 불면 몸에 체온이 뚝뚝 떨어져요. 그리고 땀이 날 것 같으면 옷을 계속 벗으세요. 그리고 오히려 선선하게 다니는 게 좋아요. 약초산행도 그렇고 이 일반 등산도 마찬가지예요. 땀 절대 안 됩니다. 보세요. 버섯을 따겠다고 나무들을 잘라놨어요. 근데 나무들을 잘라놨는데 한 곳이 아니라 지금 계속 가면서 나무를 잘라놨어요. 말굽버섯 따겠다고 잘라놓고요. 예, 이건 말굽버섯 따겠다고 잘라놓은 거고, 이거 보세요. 여기도 이렇게 잘라놓고, 충전기를 가지고 다니면서 나무를 오르면 되는데, 그게 그렇게 힘든가? 저 밑에도 하나 잘라놨죠, 저것도. 예. 그러니까 나무 자르는 거를 뭐 대수롭지 않게 생각해요, 사람들이. 참, 이 심성들이 아주 못된 사람들이죠. 보라진 이 분비나무에 분비 상황버섯이 자라네요. 누가 한번 여기 딱 하고 그걸 다시 자라나는 거예요. 어려요? 아직 애기고요. 편상황버섯들이 이렇게 자라네요. 아직은 어린데 저 위까지 해서 쭉 자라네요. 통나무에 자라는 말굽버섯이네요. 지금 여기서도 좀 이따 다시 올라가다가 이제 내려갔다 다시 올라가면서 말굽버섯들이 큰 것들이 쭉 자라는 게 있어요. 거기 또 한번 둘러보고 그리고 갈 겁니다. 이렇게 커다란 황철나무가 있고요. 그 황철나무 밑에 이렇게 소나무 잔나비 버섯이 자라요. 이 황철나무에서도 간혹 이렇게 소나무 잔나비 버섯이 자랍니다. 침엽수에서만 자라는 게 아니라 이 활엽수에서도 가끔 자랍니다.
저 위쪽에 지금 개상버섯이 하나 자라고 있네요. 근데 너무 높아요. 예쁘게 잘 자라네요. 이거 보세요. 이 깊은 산속까지 들어와서 이렇게 비닐로 움막을 짓고요. 요 주변에 나무들 잘라놓은 거 보세요. 저기도 그렇고. 지금 여기를 완전히 진짜 황폐화를 시켜놨네요. 이거 이 사람들 여기 있었으면 분명히 제가 두고 왔던 것들이요, 다 잘라갔을 겁니다. 나무를 자르고 이 정도면은 차가버섯 따가고 다 했을 것 같아요. 한번 가볼게요. 제 예상대로 움막을 치고 다니면서 자작나무를 자르고 차가버섯을 따갔어요. 지금 이 나무 밑에 있는 거걸랑요. 지금 저 밑에 가면 또 있는데 하나가 역시도 마찬가지로 잘렸을 것 같아요. 한번 가볼게요. 아, 나쁜 사람들 진짜. 누군가 이렇게 차가버섯을 따갔네요. 둥그렇게 차가버섯을 따간 자리가 있고요. 여기 조그만 게 올라가다 말라 죽었네요. 한번 보여드릴까요? 차가버섯을 딴 거? 이거 보세요. 이게 차가버섯입니다. 이게 차가버섯입니다. 자, 그리고 지금 이쪽 위에 차가버섯이 지금 하나 나오고 있습니다. 잘 보이시나요? 차가버섯들이 지금 보시면 이렇게 하나, 요 옆에 두 개, 두 개가 이렇게 또 나오고 있어요. 이렇게 황철나무에 잔나비 버섯들이 많이 자라나요. 네, 잔나비 버섯들이 이렇게 많이들 자라고 있어요. 잔나비는 여기 역시도 많네요.
여기 누가 이렇게 따갔네요. 이렇게 박달나무에서 따가고 요 위에서도 이렇게 따가버렸네요. <laughs> 아이고, 누가 벌써 갔어요. 이거 봐요. 그리고 밑에 어리게 이렇게 자라고 있죠? 이거 보세요. 아, 박달상황버섯 커다란 게 지금 3개 달려있네요. 아, 가만히 있어봐. 이걸 어떻게 올라갈까? 3개 한번 올라가서 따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나무가 저렇게 하나 부러졌어요. 전나무가 부러지고 그 밑에 이렇게 소나무 잔나비 버섯이 이쁘게 자라네요. 이거 보세요. 예, 이렇게 이쁘게 자라고 있어요. 예, 이렇게 이쁘게 자라고 있네요. 저쪽에도 있는데 요거 하나만 가져갈게요. 큰 거. 이거 보세요. <laughs> 이거 보세요. 소나무 잔나비 버섯들이 이렇게 쭉 자라네요. 괜찮아요. 이쁘게 자라요. 여기까지 해서 많이 자라네요. 어디 반대편 이거 보세요. 여기도 크네 이거. 저기까지 지금 계속 자라네요. 이거 보세요. 저 끝까지 자라네요. 아, 크다. 저 끝에 것도 한번 따볼까요 이거? 아이고, 아우, 아우, 오, 손. 이거 보세요. 깨끗하죠? 이 소나무 잔나비 버섯은 상당히 크네요. 이거 보세요. 와, 엄청 커요. <laughs> 엄청 큰 게 자라고 있어요 지금. 참. 분비나무 상황버섯들 보세요. 어린 것들이 이렇게 쭉 달리네요. 그리고 저 꼭대기에 보이시려나 모르겠네. 저 꼭대기에 보면 저렇게, 예, 또 두 개가 커다란 게 달려있네요. 너무 높고 오늘 바람이 불어서 나무 못 올라가요. 이거 다음에 와서 올라가서 채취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그냥 두고 갈게요.
아, 벌나무 이쁘게 자라고 있네요. 이 주변에 이런 것들이 좀 꽤 있어요 지금. 이런 벌나무들이 좀 자라고, 저건 뭐냐, 역시 사슬나무에 자라는 잔나비 버섯이네요. <laughs> 참. 아, 지금 산을 내려가는 중입니다. 산을 내려가는 중이고요. 야, 이 바람이 하루 종일 부네요. 자작나무들이 있는 여기 위에 와 있습니다. 바람, 오늘 같은 날은 될 수 있으면 산행을 하지 말아야 돼요. 춥거나 그러진 않는데 입이 어네요. 자, 오늘 비박 들어온 사람들이 여지없이 나무들을, 주변 나무들을, 버섯이 자라는 나무는 몽땅 잘랐습니다. 몽땅 자르고, 그래도 운 좋게 박달상황버섯도 보고 조금 조금 보고 그러고 내려가는 중입니다. 자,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